썼던 말이 너무 감동이었고.
아, 예, 예.
어, 진짜 감동인 말이다.
멋지네요, 진짜로. 와, 그런 면들을 해주시다니. 예.
음.
네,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고...
효연 씨도 좀 감회가 좀, 예, 그렇죠. 새로웠을 것 같아요, 그래도.
어떤 감? 네.
왜냐면 또 이게 절친이잖아요. 예.
아, 네. 오늘 또 아, 아, 낮에 음악방송에 응원 갔다 왔는데 아, 뭐가 뿌듯하더라고요.
맞아.
제가 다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저는 처음에 유리 뮤직비디오를 본 그 느낌을 잊지 못해요.
음. 아, 뭐, 어땠어요?
어, 비주얼로 다 부셨다.
아.
<laughs>
아,
<laughs>
노래도 너무 좋고 진짜 노래도 너무 좋고 뭐 패션부터 다 너무 좋은데 너무 또 예쁜 거예요.
예.
또 제 어, 내가 바라보는 시선에서 유리가 와 이렇게 예뻤구나 또 한 번 느끼고 음, 요번 첫 번째 솔로 앨범 대박 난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.
아, 네. 고맙습니다. 네.
야, 뭐 댓글에도 뭐 지구 끝까지 간다라고 하고, 예, 수고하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컴백 뭐 축하한다, 뭐 그건 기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만 분이 거의 다 되게 실시간 라이브를 함께하고 계세요.
네.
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.
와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저 이수근 채널도 많이 들어와요. 칠천 명 들어오거든요.
<laughs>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. 야, 좋아요도 한 삼백, 뭐, 뭐야?
네.
삼백만 정도가 거의 이제 달렸고요. 댓글도 뭐 오천 개 이상이.
이야.
어마어마한 파워입니다.
와.
이 팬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소녀시대 또 개인적으로 또 유리 씨 또 활동 또 이렇게 좋은 동료들이 같이 응원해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.
네. 네. 그니까요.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 워낙 예쁘고 또 뛰어난 또 재능도 갖고 있지만 이 활동할 때의 모습이 가장 꽃이 피는 것 같아요.
음,
아, 맞아요.
그렇죠. 예.
맞아요.
이렇게 보니까 효연 씨도 곧 또 우리가 또 들을 수 있는 거겠죠?
음, 네.
네. 효연이 또 바쁘게 뭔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네.
이야.
아, 지금 여러분들 이제 뭐 대박입니다. 이제 소녀시대 아주 좋은 일들만 계속해서 듣게 되실 겁니다.
네.
자, 마지막으로 유리 씨가 스페셜하게 빠져가 무대를 어, 저와 함께 준비했거든요.
네. 네.
제가 그래서 두 달간 지금 안무 연습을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빠져가 뮤직비디오 다시 함께 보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네, 편안한 밤 되세요.
자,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. 너무 재밌다.
빠져!